내가 만들어, 방?
너가 만들어.
알겠어.
뭐 하는데?
휴먼 폴플랫 하자며.
아.
<laughs>
초대.
뭐 좀 바뀐 것 같은데, 근데?
여기 로비라니까.
아, 그게 아니라 스킨이.
아, 맞아.
그렇지?
시작할게.
그래.
오, 여기 어디야?
우리 집.
너네 집이야, 여기?
여기 통나무, 이거 뭐 있는데? 이거 뭐지?
야, 이걸로 딱 타서 가는 거네, 저기.
아, 미쳤다. 천재야? 헐, 대박.
미쳤다, 미쳤다.
미안한데. <laughs>
<laughs>
응? 어, 어쨌든 나왔어.
왜 안 가는 거야, 이거? 아.
세워줘.
세워?
어, 세워.
어,
아씨, 나 잘 못 세우는데.
안 세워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! 나 세웠어.
은수야.
어?
상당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.
<laughs> 아니, 아니, 안 세워도 갈 수 있다는 게.
아니, 누가 날 계속 잡고 있어.
어?
누구야? 나 좀 가자, 좀.
난 빡빡이야. 내가 왜 이 게임을 안 했는지 알 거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나
오라고 했잖아.
아니, 이러면은 절대 같이 갈 수가 없어.
이, 아,
오케이.
아예.
잘 있고.
오케이. 어, 뭐야, 떨어.
잘 봐, 잘 봐.
이게, 이건, 예. <laughs>
<laughs>
아, 나 살아있어.
어?
살아있으면 느낀다.
아, 간 거 같은데?
어, 똥이다.
뭐, 똥?
아니, 똥 있어.
<laughs>
<laughs>
아, 거긴 길이 아니야.
에이, 아니냐?
나 거기로 갔다가 막힌 길을 봤어.
아, 저기도 막혔다.
일로 와가야 된다니까.
아니, 저기 막힌 거 맞아?
확실해.
얘도 막혔는데?
은수야. 그럼 길이 저기밖에 없어.
아니, 저기 분명히 막혀 있었는데. 벽돌로 막혀 있다니까? 아니,
진짜로, 와, 어떻게 하면 좋냐.
아니, 내가 왜 날 잡고 있어?
야, 너 안 잡았으면 넌 죽었어, 임마.
<laughs> 아,
<laughs>
나 잡아주고 있잖아.
아니, 아, 확실하다. 놔, 놔, 놔.
다리 잡아줬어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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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아, 너, 나, 나, 나.
<laughs> 놓지 마, 놓지 마, 놓지 마, 놓지 마. 놓지 마.
아, 반동, 반동.
반동, 반동, 반동. 간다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아니야, 침착해, 침착해.
진짜 깨때 막 흔들지 마, 막 흔들지 마. 예,
뭐, 좋아, 좋아. <laughs> 뭐야?
아.
어, 살아있구나. <laughs>
이거, 아,
야.
올라와봐 얘들아 제발.
아이고.
노통아 이 팔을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야, 거기 땅 잡고 그냥 오면 되잖아.
<laughs>
나이스. 알았다.
와, 진짜 지렸다.
아, 이거 안 빠져. 뭐야? 왜 빠져, 이거?
아니, 누가 봐도 빠질 것처럼 생겼는데.
아니, 내가 안 빠지잖아.
아, 됐다. 오.
아니, 이렇게 빠질 거면 이거 왜 만든 거야?
아이.
아니, 뭐야?
아, 미쳤다. 밖에 나오니까 좋다.
어?
어?
뭔가 빠져있나봐.
돈 좀 벌고 올게.
열어보자고, 이거를.
아니, 여기 도끼 있어.
아, 톱니바퀴 하나 필요하겠다.
아, 아, 그렇구만.
뭐야?
아, 야.
어디야?
뭐야, 뭔 소리야?
지진.
아니, 어디 잡는 거냐?
니꼬.
아하! 어쩐지.
아, 야, 여긴 것 같은데?
<laughs>
아니, 씨. 아, 진짜 어떻게 딱 여길 잡지?
손이 자꾸 이상한 데 들어가.
잠깐만. 아니, 야야야야야, 내가 가져올게.
<laughs> 야, 어우, 당황스러워라. 올라와, 개빡센.
리얼.
이런 것, 푸.
논스톱으로 간다.
멈추지 않는 남자.
어어야, 어어어어어어어. 오케이.
아, <laughs> 나 걸고 싶다. 오, 브금이 바뀌었는데?
아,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.
그런가?
저기 갈 수 있나?
응?
<laughs>
<laughs>
이걸 어떻게 피했지?
아, 나무통을 저걸로 건져내야 되나봐.
아, 지금?
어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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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오, 고수네.
한 번에 두 마리.
자, 자. 에다가 하나, 차, 놓고.
<laughs> 야, 야, 야.
<laughs> 아, 엉덩이 이렇게 빵실빵실하냐?
<laughs>
뭐야?
아아아. <laughs>
오! <clears throat>
아아아.
옆에 구멍 나 있잖아.
아, 구멍.
여기서 버티고 엉.
<laughs>
잘 버티네.
아, 벽 잡으면 그냥 버텨지는데?
<laughs> 잘 가고.
<laughs>
아! <clears throat>
아,
오.
아, 와, 고수네.
자꾸.
아, 아, 됐다.
이거를 이제 딱 잘 봐봐.
요 우와.
자.
자, 간다.
됐지, 됐지.
오, 됐어, 됐어, 됐어.
<laughs>
둘 다 어디 갔지?
오, 오, <laughs>
오, 야, 뭐야.
오, 오,
<laughs>
아, 야, 저거 돌아가는데?
어?
그럼 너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?
어, 다 맞춘 것 같은데?
어, 맞아. 레버를 땡겨. 땡기라고.
땡기고 있는데?
어, 돌아가, 돌아가.
뭐가?
이 수레바퀴? 어, 물이 차, 물이 차.
오, 돌아가서 물 차.
나요원 게리.
자유롭게
<laughs>
저 하늘을.
음, 음.
어, 어, 어?
<laughs> 어, 아니.
오.
어?
<laughs>
아, 이렇게 그냥 깨지네.
깬 거야, 우리?
너 혼자서.
깼어.
<laughs> 아니, 너네가 난 미리 가 있는 줄 알았지. 안 보이길래.
아, 딱 도착했는데 도착지까지 아예 간 거야?
아니, 통나무 타니까 그냥 끝나던데.
아, 그럼 뭐.
<laughs>